안녕하세요, 해강원장입니다. 자, HLB 주식입니다. 오늘 2.25% 현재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웃는 이유가 있죠. 자, 오늘 시장 상당히 많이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 지수 오전장에 상승을 흐름을 보였다가 다시 상승폭을 줄이면서 음봉 전환을 했는데요. 다시 아마 오후장 막판으로 가면서 조금 더 들어 올릴 겁니다. 지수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코스닥, 일단 코스닥으로 보면요, 큰 폭의 오늘 뭐 조정이나 하락, 음봉 캔들보다는 오늘 뭐 상승 가능성이 일단 좀 높아 보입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이제 힘을 좀 더 코스피가 못 쓰고 있다. 그 이유는 삼성전자가 지금 가지 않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전체 시총 비중이 20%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라는 타이틀로만 놓고 보더라도 우리 지수, 국내 증시를 크게 좌지우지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지금 주도해서 못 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코스피는 못 가는 거다. 자, 그러면 그 번외로 조금 더 라이트한 가벼운 이 코스닥 쪽에서는 조금 더 힘을 내고 있다. 특히 이제 2차 전지와 관련되어 있는 업종에서 상승세를 보이면서 올라가고 있고, 우리 또 제약바이오 주식들도 오늘 좋은 모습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IT 반도체 주식들이 그래도 신규 상장들 이슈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그쪽으로 수급 뺏길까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지수 끌어올리면서 그쪽도 분명히 수급 들어갑니다. 이렇게 IT 반도체 쪽으로도 수급이 들어갑니다만 일단은 그래도 지수 반등에는 2차전지 주식들이 그래도 힘을 좀 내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 입장에서는 뭐 매우 긍정적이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수가 뭐 올라가든 떨어지든 어쨌든 에코프로 BM이나 에코프로나 이쪽 에코프로 그룹 주식들이 급락이나 급등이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 정도 수준에서 1%, 3% 정도에서 그냥 오르락 내리락 정도만 해주면 좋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거고요. 자, HLB 오늘 흐름 이거 뭐 그냥 아시는 거죠, 이거는. 그쵸? 흐름 간단히 말씀드리면 앞에서 제가 뭐 여러 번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뭐 3만원에 대한 이 부분들 이번 주 요거 가격 넘어가야 된다, 넘어가야 된다, 요거 이제 저항이라는 부분들 말씀드렸었고, 오늘 뭐 공교롭게도 딱 그 가격에 오늘 딱 터치하고 그냥 내려오잖아요. 그쵸? 윗꼬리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뭐 HLB가 요 정도 수준에서 마감된 정도만 하더라도 우리는 좋다. 제가 웃었던 이유입니다. 좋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모든 게 다 그렇잖아요. 다다익선이듯이 뭐 많이 올라가면 많이 올라갈수록 좋겠죠.
근데 지금 그렇게 급등해서 나갈 수 있는 이벤트나 이슈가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시장 자체도 여전히 지금 혼조 양상이기 때문에 그렇게보다는 우리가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런 그림들이 지금 이 정도만 하더라도 우리는 양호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매수 화살표 신호 이후에 최근에 이렇게 약간 조정세가 나왔습니다만 반등세 이어지면서 매수 신호가 잘 유지되고 있다고 좀 보여지고요. 3만원 가격은 주간 차트, 월간 차트 아시죠? 제가 한 번씩 말씀드렸습니다. 주간 차트 여기 20주선, 5주선, 10주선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세가 잘 나와주면서 매수 화살표가 떠서 마감될 가능성이 지금 일단은 높아졌습니다. 오늘 이제 금요일 남은 시간 이제 뭐 한 2시간 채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잘 마무리 되기를 좀 바라고 있고요. 다음 주로 넘어가면 이 3만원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 될 겁니다. 이번 주에 이제 돌파를 좀 기대를 했습니다만 이 정도 수준만으로도 너무 좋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는 그러면 3만원 돌파 기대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월 차트로만 놓고 보면 3만원은 5개월 선이다. 다음 주 이제 월요일, 화요일 넘어가면 바로 이제 달이 바뀌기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3만원을 좀 꼭 좀 돌파해서 이 5개월 선, 5선을 좀 상회해서 마감했으면 좋겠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 월 차트에서도 저번 달 9월 달에 이어서 10월도 양봉 캔들로 마감하는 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또 11월도 우리가 또 좋은 그림들 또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포인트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뭐 기술적인 부분들 내용들을 이렇게 좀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임상건 오늘 뭐 이렇게 나온 내용, 다시 임상건 어제 장마감 이후에 오후 늦게 좀 나온 내용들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 이미 앞에서 제가 임상에 대한 부분들 뭐 전임상부터 임상 1상, 2상 이런 것들 다 말씀드렸잖아요. 가장 어려운 게 결국은 2상, 3상으로 가면서 어려운 거지, 결국 이 다음이 이제 시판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지, 전임상하고 임상 1상 부분은 뭐라 그랬죠? 이거 너무 쉽다 그랬잖아요. 물론 이거 제약바이오 업계에 계신 분들한테 얘기하면 또 죄송스럽습니다만, 우리 입장에서, 우리 주식하는 입장에서 그냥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임상 1상은 그냥 신약 개발하는 업체에서는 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비교 대조군이 작기 때문에 전임상부터 임상 1상 요 정도까지는 그냥 해줘야 됩니다. 네, 제가 그냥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저도 복잡하게 들어가면 제가 제약바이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수준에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임상이라는 게 뭔가요? 임상. 우리가 그냥 사람을 이제 대상으로 해서 실험한다라는 거는 대략은 아실 건데, 그쵸? 일단은 우리가 의약품, 우리가 약을 판매하기 위해서, 시판하기 위해서 그 안정성, 그 다음에 뭐 얼마나 효과적인지, 유효성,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증명해내는 과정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너 얼마나 그러니까 이게 진짜 효율적으로 효과가 있는지, 이 인체는 안전한지를 시험하는 겁니다. 예, 그 자체가 목적이 임상시험이에요. 네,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죠. 이게 빡빡하죠. 그래서 임상시험 단계들이 뭐 작게는 뭐 2년, 뭐 길게는 3년, 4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1, 2년 내에 보통 뭐 임상, 전임상부터 1상, 2상 넘어가는 거, 이런 것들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고작해야 1, 2년 사이예요. 시간들이 상당히 소요됩니다. 그렇지만 이게 시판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된다? 시판으로 갔을 때는 보통 대박이 나니까. 제약바이오 업체들이 보통 다 그렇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뭐 꿈을 먹고 성장하는 기업이다, 뭐 업종이다 라고 해서 우리 보통 제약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 보통 그렇잖아요. 대박을 위해서 보통 투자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반면에 이제 뭐 셀트리온도 이제 신약 개발도 하지만 셀트리온 뭐 헬스케어라든가 셀트리온이라든가 아니면 삼바 같은 경우 바이오 시밀러 부분이 좀 큰 쪽은 일단 복제약 분야니까 그 부분은 좀 더 별개로 얘기하고요. 자, 그러면 신약 개발을 가기 위한 이런 뭐 여러 가지 좀 단계들이 있잖아요. 단계들도 좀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은 비임상이라고도 하고 전임상이라고도 하죠. 임상 1상 가기 전 단계. 예. 보통 사람을 대상으로 이제 그 임상하기 전에 보통 쥐나 동물 뭐 저기 토끼 뭐 개, 원숭이 뭐 이런 식으로도 가잖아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까지 좀 확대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사람이 임상하기 전에, 예, 우리 보통 그 뉴스나 이런 것들 기사들 많이 보면 이제 쥐를 통해서 많이 임상하는 것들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보통 비임상, 전임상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임상 1상, 제가 왜 이거를 뭐 좀 쉽게 말씀드렸냐면, 임상 1상 같은 경우는 비교 대조군이요. 건강한 지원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한 수십 명 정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수십 명 정도예요. 수백 명, 수천 명이 아니고 수십 명 정도로 그냥 대상을 하는 거고요. 약물의 이제 흡수나 뭐 분포, 뭐 대사, 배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임상시험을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임상시험 했을 때 그 사람에게 나타나는 어떤 뭐 반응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니까 수십 명 가지고 대상을 하는 겁니다. 수십 명이에요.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너무 작은 수치잖아요. 우리 사람으로 대상하기에는, 이 비교 대조하기에는 너무 작은 수치이기 때문에 임상 1상으로 가는 것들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초기에 먼저 비임상으로 먼저 동물 실험을 하기 때문에 임상 1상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바로 어제 오후에 나왔었던 거, HLB 자회사 이제 이뮤노믹 미국 자회사죠. 자, 메르켈 세포암이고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임상 1상 요거 이제 뭐 효능을 이제 확인했다, 뭐 검증했다라는 내용인데, 이거 가지고 뭐 주가의 퍼포먼스를 주기에는 어려운 내용이다. 예, 그래서 오늘 뭐 주가가 뭐 요 정도 수준에서 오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좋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오늘 또 이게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임상 관련된 거 앞에 영상 또 참고하시면 되는데, 혹시 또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임상 2상으로 가면 이제는 수백 명이에요. 네, 수백 명이고 이거는 이제 소수의 대상 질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거고, 실제 이제 약물에 대한 적정 용법, 용량 등을 이제 조절을 해가지고 적응증을 이제 검토하는 단계입니다. 임상 2상. 그 다음에 임상 3상으로 가면 수천 명까지 갑니다. 예, 비교 대조군이 완전히 달라지죠. 수천 명으로 대상으로 가요. 임상 3상. 예, 여기는 이제 치료적으로 실질적으로 확증을 좀 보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숫자적으로 확연히 좀 나타나야 됩니다. 그런 효능이나 효과들이. 그리고 용법은 얼마나 해야 되는지, 뭐 주사제를 사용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먹는 정으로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거의 뭐 시판으로 가기 전까지의 뭐 단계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임상 4상까지 가면 이제 거의 시판인데, 시판 후에 이제 약물을 장기적으로 안정성, 그 다음에 효용성 같은 경우를 실질적으로 이제 평가해서 조사하는 단계예요. 네. 그러니까 시판까지 간 거죠, 이 정도 가면. 그래서 지금 임상 3상 단계가 그만큼 어려운 거고, 이거 통과하면 거의 시판으로 가기 때문에 그 결과들이 중요하다. 지금 앞에서 제가 그 파이프라인도 한번, HLB의 파이프라인도 한번 보여드렸었죠, 영상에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금 단계별로 계속 임상 1상, 2상 이렇게 지금 진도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할 부분들이 분명히 많다. 많은 거는 사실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 앞에서 당장 이제 앞두고 있는 게 간암치료제 리보세라닙에 대한 시판 허가를 일단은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우리한테는 상당히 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부분 다들 아시겠지만 그 부분이 잘 돼서 시판으로 가져야 된다. 지금 일단은 뉘앙스 분위기로 봤을 때는 거의 시판으로 가는 분위기인데, 이거는 막판에도 부러지는 거니까 이거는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예, 아시겠죠? 이거 막판에도 부러져요. 보통 이거 결과 직전까지도 몰라요.
예. 다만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뭐 시판으로 가는 분위기로 지금 몰고 가는 거니까 나중에 이제 향후 주가가 올해 하반기, 그 다음에 내년 상반기에 그런 기대감으로 HLB가 주가 선반영이 좀 빠바박 이루어져야 돼요. 우리가 지금 기대하는 건 바로 그런 부분이죠. 예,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어저께 오후에 나왔었던 그 임상 1상 부분들은 뭐 그렇게 투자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주가 상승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가져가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다. 예, 그렇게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오늘 장중 지금 뭐 1.9% 정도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 뭐 양호합니다. 오늘 어쨌든 이번 주 3만원 정도 이상으로 좀 회복해 주길 기대를 했습니다만 이 정도 수준으로도 마무리 잘 돼가고 있으니까요. 우리 지속적으로 다음 주에 특히 월요일, 화요일 월마감까지 있으니까요. 3만원 또 try해서 올라서기를 좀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